3일 오전장 기준 후선구통 매매 속보입니다. 금일 오전장 기준 후선구통 순매수 규모는 75.23억 위안을 기록했습니다. 후구퉁은 54.40억 위안 순매수를 기록했습니다. 후구퉁 순매수 상위 종목은 중국 평안보험그룹 14.4억 위안, 초상은행 9.16억 위안, 자금광업 8.23억 위안입니다. 후구퉁 순매도 상위 종목은 통위 4.63억 위안, 융기실리콘 자재 3.06억 위안, 항주신란전자 2.21억 위안입니다. 선구퉁은 총 20.83억 위안 순매수를 기록했습니다. 선구퉁 순매수 상위 종목은 BOE 10.2억 위안, 평안은행 8.78억 위안, 동방제부 4.67억 위안입니다. 선구퉁 순매도 상위 종목은 천산시멘트 3.86억 위안, 베이팡화창 2.68억 위안, 금풍과기 1.59억 위안입니다.